혼인서약서. 저 신랑 김창희는 신부 이서윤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저 신부 이서윤은 신랑 김창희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서로 함께한 지 삼 년, 어느덧 우리의 시간은 차곡히 쌓였습니다.
세 번의 사계절 지나는 동안 늘 같은 마음으로 서로에게 가장 좋은 단짝이자 평생을 함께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세상 수많은 사람 중에서 소중한 저의 반쪽을 찾았습니다. 이 귀한 인연에 감사드리며 아내 얼굴에 늘 웃음꽃이 피도록 자상한 남편, 믿음직한 남편이 되어 평생토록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겠습니다.
눈빛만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훤히 들여다보는 우리, 앞으로도 둥글게 하나 되어 다정한 아내, 배려 깊은 아내, 마음 넓은 아내가 되어 남편과 다복하게 살겠습니다.
매일을 기대하게 되고 함께하는 미래를 그리게 됩니다.
서로가 있어 든든하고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만났기에 부부라는 이름을 맞이하였고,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고맙고 소중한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며 사랑으로 더 단단해지는 사랑스러운 부부가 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신랑 김창희,
신부 이서윤.
언제나 진중하고 마음이 깊은 멋진 사위 창희와 언제나 밝은 미소와 따뜻함을 간직한 사랑스러운 딸 서윤, 두 사람의 빛나는 앞날을 축복합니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 앞에는 행복하고 기쁘고 가슴 벅찬 일들도 있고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에 두 사람 모두 한 곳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늘 진심이었던 두 사람, 앞으로 그러하리라 믿습니다. 또 항상 너희들을 지켜주고 아껴주는 부모님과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길 바란다. 창희와 서윤, 많이 많이 사랑한다.
조금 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한 혼인 서약을 통해 신랑은 언제나 신부를 사랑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고, 신부는 언제나 신랑을 존중하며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신랑 김창희 군과 신부 이서윤 양은 하늘이 맺어준 인연으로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러분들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사회자 김홍우 대독.